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요, 음, 저번 시간에 했던 외분점과 내분점을 좀 더 마무리를 못했어요. 그쵸? 마무리를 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문제를 다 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고요. 음, 필수예제 문제를 좀 더 풀어보고, 그리고 오늘은 어디까지, 저기 삼각형의 무게중심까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일단 저번 시간에 배웠던 뭐부터? 내분점, 외분점 공식부터 다시 한번 써놓고 가볼까? 우리 어, 외분점, 내분점. 일단 내분점. 내분점 구하는 공식 기억합니까? 내분점 구하는 공식. 내분점 구하는 공식. 내분점 구하는 공식. M 대 N으로 내분할 때 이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치? 일단 분모에다가 뭘 써? M 더하기 누구를 써? N을 써줘. 분자에도 똑같이 누구를 써줘? M 더하기 N을 써줘. 근데 여기다가 이제 누구를 곱하는 거? 그치? 이쪽에다가 X 누구를? 이를, 이쪽에다가는 엑스 원을 이렇게 곱하는 게 뭐였다? 내분점 공식이었죠. 그치? 그리고 누구도 있었어. 그리고 외분점 구하는 공식도 있었지? 응. 외분점은 달라지는 게 딱 하나였잖아요. 그쵸? 얘랑 다를 게 딱 하나였지. 여기 플러스가 뭐로만 바뀌면 된다? 마이너스로만 바뀌면 된다. 그래서 얘는 m 마이너스 누구분의 n분의, 그쵸? 여기도 m 써놓고 마이너스 n 써놓고 여기다가는 누구를 곱하고 엑스 투를 곱하고 여기에다가는 엑스 원을 곱해주는 게 이게 바로 외분점 구하는 공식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오늘은요, 이제 뭘 해보자. 어, 활용 문제들, 활용 문제들 좀 풀어보시고요. 어, 좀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일단 뭐 할 거라고? 어, 내분점, 내분점과 <clears throat> 무슨 점, 외분점, 외분점의 뭘 해보자. 활용을 좀 진행을 해봅시다. 내분점과 외분점의 활용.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무게중심까지. 오케이? 일단 내분점과 외분점의 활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활용이라고 해서 따로 할 건 없군요. 따로 할 건 없고요. 필수예제 일 번에 나와 있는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필수예제 일 번 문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일 번. 사실 일 번은 아니지만 맨날 뻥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긴 필수예제 팔 번이라고 써있는데 오늘 하는 거니까 그냥 칠 번이라고 할게요. 자, 두 점이 있나 봐요. A라는 점 마이너스 몇 컴마 사 컴마 이라는 점이 있나 봐. 그리고 B라는 점, 얘는 오 컴마 마이너스 육이라는 점이 있대요. 근데 이 선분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선분 에이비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뭐하는, 어, 내분하는 내분점이 있대요.
자, 내분점 뭐 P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얘가 얘가 어디 있냐면 어, 제 삼 사분면에 있대. 제 몇 사분면? 삼 사분면에 있도록 하는 어, 저 t값의 범위를 구해달라. 삼 사분면에 있도록 하는 t의 뭘 구해줘? 범위 좀 구해줘 라는 게 요 문제예요. 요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응? 우리가 할 일은 뭐겠습니까? 일단 응? 점 두 개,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대. 근데 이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 있나 봐. 그치? 그러면 이런 거지 뭐. 이런 거지 뭐. 어? 별건 아니고. 어? 마이너스 사 이니까 뭐 마이너스 사 이 있다 치고, 여기 A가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오 누구니까 오 마이너스 육, 오 마이너스 육 이만큼 내려가서 이렇게 있다 치지. 그럼 여기에 이렇게 있나 봐. 선분 에이비가. 근데 얘를 몇 대 몇으로? 응? 몇 대 몇으로? 그래, t 대 일 마이너스 t로. 그럼 몇 대 몇인지 모르니까 뭐 어딘가에 뭐 점이 있겠지. 근데 그 점이 몇 사분면에 있어요? 삼 사분면에 있어라. 뭐 이런 거죠. 응? 이때 여기서 여기까지가 뭔 거고 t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야? 일 마이너스 t 이렇게 어, 내분하는 이 내분점이 어디에 존재하도록? 삼 사분면 위에 존재하도록 이라고 했습니다. 삼 사분면. 어? 여기 삼 사분면 위에 존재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나는 일단 뭘 구하면 돼? 내분점을 구하면 돼. 그치? 내분점을 구해놓고 이 내분점의 x좌표랑 y좌표가 둘 다 어떻다? 영보다 작습니다. 그치? 일, 이, 삼 여기잖아. 그치? 삼 사분면. 근데 얘네 부호가 어떻게 돼요? 그치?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 됐던 거 기억하죠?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 그치? 응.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 거야. 대충 일단 어디까지 뭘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건 좀 아시겠죠? 어? 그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분점의 좌표 P를 한번 구해보지 뭐. 응? P를 구해보자. 그럼 P의 무슨 좌표부터? X좌표부터 구해볼까? P의 X좌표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좌표. 그럼 얘는 일단 뭐라고 써야지? 얘 더하기 얘, 내분점 구하는 공식은 더하는 거였으니까 얘 더하기 얘 하면 얼마야? 일이네, 일. 어우, 굳이 안 써도 되겠네요. 그럼 일분의 분자만 쓰면 되겠다. 분자. 그치? 그럼 여기도 일단 써놔야지. 얘 더하기 얘라고 분자 쪽에. 그래서 t 더하기 누구? 일 마이너스 t라고 써놓고 여기에다가는 누굴 곱해? 엑스 원을 곱해야 되니까 여기다가는 오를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가는 누굴 곱하면 돼요? x, 여기가 엑스 투, 엑스 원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얘는요, 계산해보자. 그럼 몇 t? 오 티에 사 티에 몇 t야? 구 티니? 어우, 구 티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라고 이렇게 나오겠다. x좌표는 그래서 구 티 마이너스 사라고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 x좌표가 어디 있어야 돼? 그치, 음수여야 돼 라는 사실. 그리고 그럼 얘 끝까지 가볼까? 일단 얘가 조건에 의하면 얘가 지금 영보다 어때야 된다며? 작아야 된다며, x좌표니까. 이항시키고 구로 나눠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t값은 어떻게 나옵니까? 작아요. 몇 분의? 구분의 사보다. 그래서 이런 범위를 일단 x좌표의 범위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누구도? y좌표도 여기 지우고. 음.
여기 지우고 y좌표도. 그럼 y좌표는 어떻게 돼요? y좌표 구하는 방법은 똑같잖아. 그치? 어차피 쟤네들이 더한 거 일분의니까 저기 분모는 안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똑같이 진행하면 되겠다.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라고 써 주시고 여기에다가는 누구를 곱하면 돼? 와이 투를 곱하면 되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 곱해야 되겠네. 그치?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누구 곱하면 돼요? 그치? 여기다가는 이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육 티에 마이너스 이 티니까 마이너스 몇 t? 팔 티 이렇게 되겠다. 그쵸? 마이너스 팔 티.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얼마? 이. 근데 얘가 영보다 어때야 된다고? 작아야 된다고. 그치? 왜? 삼, 사분면 위에 있어야 하니까. 얘도 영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네. 이항시키고 나눠버리면 되겠다. 그치? 그럼 얘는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이쪽에 누가? t가 이렇게 오는 상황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네. 근데 결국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그 뭡니까? 결국 연립부등식이죠. 그치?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t값의 범위는 어떻게 구하면 돼? 수직선 구하고 하면 되는데 그냥 바로 나올 수 있겠지? t는 그래서 결국은 누구보다는 사분의 일보다는 어떻고 크고 얼마보다는 구분의 사보다는 어떻습니다? 작습니다라는 이런 최종적인 t값의 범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할만하죠? 그치? 뭐 활용이라고 별거 없지? 활용이라고 별거 없지? 활용해봤자 뻔한 거 아닙니까? 그쵸? 그냥 뭐 그 내용 그대로 가는 거니까. 음. 됐어요? 됐습니까? 여러분 이해되시죠? 별로 어려운 거 아니지? 네. 다음 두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만 지울까? 자, 그 다음 필수 예제 이 번. 자, 필수 이 번 문제. 얘는 또 뭔가? 얘는 또 뭔가? 필수 이 번은요. 어, 어디 보자. 문제가 비슷한데요? 어, 필수 이 번. 필수 이 번은 A가 몇 컴마? 이 컴마 삼이래. 그리고 B 점의 좌표는 몇 컴마? 음, 마이너스 삼 컴마 오래요. 자, 그런데 이 선분 에이비를 또 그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선분 에이비를 K 대 이로, 음, 외, 어, 이번에 외분하네. 외분하는 점이 있나봐. 그래서 그 외분점을 또 P라고 할게요. 외분점 P가 있는데, 어, 예. 외분점 P가 어디에 있냐면, 직선, 누구 위에 있냐면, 직선, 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육 위에 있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때 어, K는 어떻게 돼? K는 얼마야? 이거 좀 구해줘. 라고 나왔습니다. 단 K는 몇이 아니다? 이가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주어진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할 일 뭡니까? 할 일 뭡니까?
아니 뭘 할 일이 뭐 있습니까? 그치? 얘 대 얘가 어? 그치? 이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K 대 이로 뭐 한다며? 외분한다며. 그 외분점 P가 있다며. 그 외분점 P의 좌표를 나는 뭐 해야 돼? 구하면 되지, 구하면. 어? 외분점 P의 좌표를 구하면 될 거 아니야. 외분점 P의 X좌표 구하고 Y좌표를 구해서 뭐 하면 돼? 여기다가 그냥 대입만 하면 되겠네요. 그치? 그러면 우리는 P의 또 뭐, 누구부터? X좌표부터 구해보지 뭐. P의 X좌표부터 구해볼까요? X좌표 구해보자. 자, 외분점입니다. 그치? 그럼 뭐만 바뀌면 된다고? 내분점 플러스 외분점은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얘 빼기 얘분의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우리는 여기에다가 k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도 k 마이너스 이라고 써놓으면 되고, 여기에다가는 누굴 곱하면 돼? 엑스 원, 아니 엑스 투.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삼 곱하고 여기에다가 누굴 곱해? 엑스 원을 곱하면 되니까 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얘는요? 정리 좀 할 게 있나? 어, 정리합시다. 그럼 얘는 k 마이너스 이분의 몇 k? 마이너스 삼 케이에 마이너스 몇? 사 이렇게 나왔어. 그치? 이게 지금 외분점의 무슨 좌표? x좌표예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누구 좌표? y좌표도 구해보자. y좌표. 자, y좌표 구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빼라고. 그치? k 마이너스 이 마찬가지. k 마이너스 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각각 곱해야 되는 건 y 뒤에 거부터 써. 여기 얼마야? 오. 여긴 누구야? 어, 넌 삼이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k 마이너스 이분의 몇 k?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 얼마? 육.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게 지금 외분점의 무슨 좌표? y좌표. 그럼 우리 얘랑 얘를 이제 어디다 넣으면 된다고? 어? 지금 구한 얘 둘을 직선 위에 있어 P가 라고 했으니까 이거 갖다 뭐, 뭐 하기만 하면 돼. 대입만 하면 되겠네. 그쵸? 대입합시다. 대입. 그럼 얘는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이분의 요거 오케이 이 마이너 얼마? 육. 얘는 x 마이너 육, x가 얘였잖아. 그치? 그럼 얘는 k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 뒤에 얼마까지? 상수항 마이너스 육까지 챙겨 주셔야 되겠네요. 아이고 힘들어. 그치? 쓰는 게 일이요. 문제 푸는 건 별것도 아닌데. 자, 근데 k 값이 여기에서 이가 아니다 라는 조건, 그치? 이것 때문에 나왔겠지. 왜냐? 분모가 영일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k에다 이 대입하면 안 돼. 이거 알려준 거죠. 그치? 이일 수는 없어. 네, 그런 겁니다. 이거 풀어야지. 근데 나는 분모에 있는 이 k 마이너스 이가 싫어. 그러니까 양변에 누구를 곱해주면 돼? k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다가 곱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곱합시다. 그러면 얘 날라가겠지? 얘 날라가고 얘 날라가고 여기에다가 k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곱해주면 끝나겠다. 그치? 그러면 여기는 정리 좀 해볼까? 그럼 여기는 그냥 그대로 써놓을게. 오 케이 마이너스 얼마? 육은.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케이니까 얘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구 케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얼마? 플러스 십이. 십이에다가 얘 했으니까 얼마야? 플러스 얼마니? 팔이네. 어, 팔. 자, 그러면 이제 K 이항시키면 어, 십 몇 K? 십사 케이. 어우, 금인데요. 자, 육 넘어가면 십사 되겠네. 아, 뭐야. 따라서 K 값은 얼마입니다? 어, 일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됐습니까? 어때요? 뭐 어려운 내용은 없지 않습니까? 활용이라고 하면 별 다를 건 없잖아. 그치? 활용이라고 별 다를 건 없어요. 그쵸? 자, 다음 문제 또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 문제 또 어떤 게 있나 보자. 오, 지우개가 아주 그냥 더러워 죽겠어요. 오늘 어우, 판서를 너무 많이 했나봐. 오늘 수업 시간에 판서를 참 많이 했나봐요. 더러워 죽겠어요. 이거 이거 어차피 지워도 되겠죠, 여러분? 이거 지울게요. 어, 다 외웠잖아, 그치? 응. 다 외웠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내분점, 외분점 다 외웠을 거야. 그러니까 굳이 남겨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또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헉, 발전 예제 문제라고? 몰라. 나는 그냥 필수 예제 삼 번이야. 자, 그 다음 필수 예제 삼 번. 발전 예제라고 써있긴 한데요. 내 맘입니다. <laughs> 자, 봅시다. 두 점을 이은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C에 대하여 라고 나왔어. 뭐 비슷할 것 같아요. 봅시다. 필수 예제 삼 번. A라고 하는 또 점이 있는데 얘는 이 콤마 삼이고요. 음. 그 다음에 B라는 점이 있는데 B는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이래. 그런데 선분 에이비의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연장선 위의 점 누가 있대? C가 있나봐. 응? 근데 C에 대하여 뭐가 성립한다고? 어, 이게 성립한대요. 에이비의 길이는 세 배의 비씨와 어떻다? 같다. 이걸 성립하도록 하는, 어, 이걸 만족하는 C의 뭘 구해줘? 좌표를 좀 구해달래. C의 좌표를 구해달래. 어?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한테 직접 얘가 뭐 내분점이냐 외분점이냐 이런 얘기가 있어 없어? 없는 상황이야. 그치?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이 과연 이 점이 내분점인지 외분점인지 판단부터 하셔야죠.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있대. 뭐가 있대? 어? 이렇게 있나봐. 짠 해갖고 여기 누가 있고 여기 A가 있나봐. 그치?
그리고 B도 있겠죠. B도 있겠죠. 아, 그래. B도 있겠지. 그러면 한 B가 한, 이, 한 이쯤 있다고 치자. 어? 여기에 B가 있대. 그리고 여기에 누가 있는 거야? 어, 이곳에 C가 있어야 되겠지. 이런 식이 되겠죠. 왜냐면 에이비의 길이는 비씨의 몇 배? 세 배 한 거랑 똑같다며. 그치? 이게 비씨인데 이거 몇 하나, 둘, 셋 한 거랑 똑같다. 즉, 이 얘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일. 이런 비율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아시겠어요? 자, 그럼 잘 봐. 우리는 이거를 두 가지 형태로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 두 가지로. 어떻게? 봐봐. 이 B라고 하는 점은 B라고 하는 점은 뭐라고 할 수 있어? 이 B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선분 에이씨의 무슨 점? 내분점이죠. 내분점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몇 대 몇으로 B는? 그치? 삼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 몇 대 몇? 삼 대 일로 내분하는 그런 내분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또 누구도? 어... C도 얘기할 수 있겠다. C도. 맞나요? C는? C는 뭐라고 할 수 있어? C는? 써놓을까? B는 점 누구는? 점 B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점 누구는? 이번에는 점 C는 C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C? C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짠! 짠! 몇 대 몇? 그렇지! 사 대 몇으로? 일로. 그치? 이번에는 뭐 하는? 바깥쪽에 있잖아. 선분 에이비의 바깥쪽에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외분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치? 그래서 어, 점 C는 누구를? 선분 에이비의 무슨 점? 그렇지. 얘는 외분점이야. 외분점. 근데 얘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는? 그렇지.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외분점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푸나요? 얘로 푸나요? 얘로 푸나요? 풀고 싶은 대로 푸시면 되겠죠? 그치? 선택사항인 거죠? 선택사항. 내가 결국 구해야 되는 게 C 좌표니까 C의 좌표를 내가 뭐라고 놓게? 얘를 어, x, y라고 할게요. x, y라고 놓고 결국 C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고. x랑 y를. 어, 어떻게 구하지? 뭐로 구할까? 내분점으로 구할까? 내분점? 내분점? 내분점으로 구하는 경우에는 내가 B의 좌표를 내분점으로 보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이게 몇 대 몇? 삼 대 일. 자, 그러면 B라는 애가 누구라고? 내분점이야. 내분점. B가 내분점. 자, 그러면 B는 결국 좌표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 맞습니까? 얘는 선분 에이씨를 이용해서 푸는 거잖아. 맞니? 근데 몇 대 몇? 삼 대 일이라며. 그러면 내가 B는 어떻게 쓰면 돼? B의 좌표는 어떻게 쓰면 돼? B의 좌표는 몇 대 몇? 삼 대 일. 그랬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
삼 더하기 얼마? 일. 마찬가지. 삼 더하기 일 이렇게 쓰면 되겠니? 그치? 삼 더하기 일. 자, 선분 누구를? 에이씨를 이라고 했으니까 어, 에이씨를이니까 얘부터 여기다가 갖다 발라넣어야지. 곱하기 누구? X. 여기다가는 곱하기 누구? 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컴마. 마찬가지. 삼 더하기 일, 삼 더하기 일. 그럼 여기는 누가 들어가야 돼요? Y. 여긴 누가 들어가야 돼? 어디 갔어? 어, A. 여기 있다. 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얘가 몇이라는 거야, 지금? 이게 B좌표잖아. 얘가 지금 무슨 점이니까? 내분점이니까. 근데 얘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그대로 쓰지 뭐. 그대로 쓸게요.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자, 몇 분의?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얼마? 이. 근데 얘가 얼마라고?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라고. 됐나요? 이항시킵시다. 이항시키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지. 양변을 사 곱하고 얘 넘긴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되겠다. 그럼 얼마야? 일단 삼 엑스 플러스 몇이 이가 얼마 될 테고 마이너스 사가 될 테고 얘 이항시키면 삼 엑스가 얼마가 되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따라서 x값은 얼마입니다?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도 구해봐야지. 어, 여기도 얘도 몇 분의 사분의 삼 와이 플러스 몇? 삼. 근데 이게 결국 B의 y좌표잖아. 얘가 얼마래? 육이래. 육. 응. 쓰면 되지 뭐. 곱합시다. 그러면 삼 와이 플러스 몇은 삼은 사, 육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삼 와이는 그러면 얘 이항해서 뺄 거니까 이십일 되겠네요. 아, 따라서 y는 얼마입니다? 나누면 칠 되겠네요. 그치? 그래갖고 y좌표까지 구했다. 결국 C의 좌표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 칠입니다. 라고 결론 지을 수 있겠네요. C의 좌표는 마이너스 몇 컴마 이 칠이에요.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또 누구도 또 누구도 음? 요렇게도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이렇게도? 이렇게도 풀 수 있는 거잖아. C라고 하는 애가 외분점이잖아, 결국. 맞습니까? 외분점. 연장선상 위에 C가 있으니까 얘는 그치, 바깥쪽에 있는 거잖아. 선분 에이비 바깥쪽에. 근데 몇 대 몇으로? 그치? 사 대 일로 뭐하는? 외분하는 점이구나 라는 것도 확인했으니 구하러 가지 뭐. 구하러 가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이번에는 외분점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자고. 외분점을 이용해서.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저기에서 풀면 되지. 이게 외분점이잖아. 그치? 이거 어떻게 구하냐? C. 외분점이라며. 외분점은 뭐 하는 거야? 빼는 거잖아. 그치? 빼는 거니까 결국 C 좌표는 뭐라고 쓰면 돼? 얘 빼기 얘죠. 그러면 몇 분의? 그치? 사 빼기 일 분의. 그럼 여기는 사 빼기 일 분의. 여기다가 누구 곱해야 돼?
여기다가 누구 곱하는 거야? 그치? A, B를 이라고 했으니까 B좌표 먼저 쓰는 거지? 여기다 마이너 일 쓰면 되겠고 여기다가는 누구 쓰면 돼? 그치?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컴마 마찬가지 사 빼기 일분의 여기는 누구냐? 여기는 그치? 사 빼기 일 써놓고 여기다가는 y좌표니까 y좌표 뒤에 거 먼저 쓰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육 곱하면 되겠고 여기에다가는 얼마 곱하면 됩니까? 삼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결국 이게 바로 누구의 좌표라고? C의 좌표라고. 응? 이게 C좌표잖아. 다 했네. 그럼 얘 좀 정리 좀 해볼까? 여기는 몇 분의? 그치? 여기는 몇 분의? 삼 분의. 그치? 얘네들이 계산하면 마이너 얼마? 마이너 사에 마이너 이. 그럼 마이너 얼마에? 마이너 육이네요. 그치? 컴마 마찬가지. 빼면 삼분의 육, 사, 이십사. 이십사에서 삼 뺐어. 이십사에서 삼 뺐으니까 얼마예요? 이십일이 나오겠다. 그치? 그러니까 얘는 결국 몇 컴마 몇이야? 약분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이 컴마 얼마입니다. 칠입니다. 라고 결론 지을 수 있겠다. 결국 어때? 아까 했던 거랑 어, 결국 동일하게 나오죠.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이걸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문제를 푸는 방법이 내분점으로도 풀 수 있고 외분점으로도 풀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할만하죠? 예. 다음 마지막 문제. 음, 마지막 문제. 자, 다음 필수 사 번. 필수 사 번. 여기 반만 지우고 갈게요. 그냥. 아, 반만 지우고 갑시다. 다 지우는 거 너무 귀찮아. 누가 이런 거 발명 안 해주나? 띡 누르면 딱 지워지는 거. 얼마나 좋을까? 아, 좋아요. 다음 갑시다. 다음 도형에서의 활용인가봐. 사각형에서 중점 활용. 자, 필수 사 번 갈게요. 필수 사 번. 필수 사 번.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어, 세 꼭지점이 저럴 때 D의 좌표를 구해달라. 자, 뭐가 있나봐. 평행사변형이 있나봐. 평행사변형이 있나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대. 에이비씨디. 근데 얘네들의 좌표를 줬어. 일단 A좌표는 몇 컴마? 영 컴마 육이고요. 그 다음에 B좌표는 얼마? 음, 육 컴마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C좌표는 몇 컴마? 칠 컴마 오래. 칠 컴마 오. 자, 그 다음에 누구? D의 좌표를 구해달래. D의 좌표는 나는 모르겠어. 몇 컴마 몇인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자? X, Y라고 하지 뭐. 음. 그래서 D 좀 구해달래. D 좀. 그런데 여러분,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하면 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평행사변형에 뭘 이용하면? 성질을 이용하면. 이거는. 이거는 뭐 외분점, 내분, 내분점 따질 것도 없네요. 되게 쉬운데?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평행사변형을 한번 그려봐. 근데 우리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고 있지. 어떤 성질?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어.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대.
이거 여기 써있는 거 제대로 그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무시하고 여기에다가 A, B, C, D라고 대충 써놓으세요. A, B, C, D라고 써놓으세요. 그런데 평행사변형은 어떤 성질이 있었어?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이런 성질이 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혹시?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뭐한다? 이등분한다 라는 성질 기억하고 계십니까? 중학교 몇 학년 때? 이 학년 때 배웠던 성질이죠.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두 대각선 이렇게 하나 그은 거랑 이렇게 하나 그은 얘는 서로 다른 것을 뭐한다? 각각을 이등분한다니까? 그 얘기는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떻고 같고 얘하고 얘가 길이가 어떻다는 말? 같다는 말이지. 그치? 그럼 잘 생각해봐 여러분. 잘 좀 생각해봐. 결국 이 점은요, 이 점은요 에이씨의 중점 맞습니까? 그쵸? 에이씨의 뭐라고? 중점. 근데 이 점은 비디의, 선분 비디에 모이기도 해. 중점이기도 하죠. 근데 우리 중점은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볼라. 중점은 쉽잖아. 그치? 중점은 그냥 뭐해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치? 중점 그냥 더해서 몇으로 나누면 된다고? 이로 나누면 된다고. 그러니까 짱 쉽네. 결국 이 중점, 여기 중점 좌표가 나는 구할 수 있겠는데? 어떻게? A랑 누구를 이용해서? C를 이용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A가 얘고 C가 얘니까 얘네들의 딱 중점 좌표니까 얘는 몇 컴마 몇이야? 일단 X좌표끼리 더하면 칠인데 얘를 이로 나눠야 되니까. 그렇지? 얘는 몇 분의? 이분의 칠 컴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육하고 오 더하면 십일이네. 그럼 얘는 이분의 얼마? 십일이라고 금방 나오네요. 맞아요? 결국 이렇게 나오네. 근데 아 근데 근데 뭐야? 근데 결국 이 이분의 칠 컴마 이분의 십일이라고 하는 이 중점 좌표는 B하고 D의 중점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맞나요? B하고 D의 중점이기도 하잖아. 그럼 우리는 뭐라고 쓰면 돼? 어? 얘랑 얘를 더해서 이로 나눈 값이 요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우리 뭐라고 쓰면 돼? 육 더하기 누구? X. 얘를 몇으로? 이로 나눈 거. 이게 지금 얼마다? 그렇지. 이분의 얼마다? 이분의 칠이에요. 라고 쓸 수 있네. 뭐 계산할 것도 없네요. 그치? 그냥 x는 얼마네? 그치? x는 일입니다. 라고 바로 쓸 수 있겠다. 그치? 그래서 x좌표는 일이야. D의 x좌표는 일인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y좌표도 얘기해보면 되는 거잖아. y좌표는 어떻게 되는데? 뭐 마찬가지 얘네들이 더해갖고 몇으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그러면 마이너스 이하고 누구를 더했어? y를 더했어. 그 다음에 얘를 몇으로 이로 나눴더니 뭐가 나왔대? 이분의 십일이 나왔대. 그럼 여기가 <laughs> 몇이면 되니까 십일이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y 얼마야? <laughs> 그냥 y는 그치? 십삼이면 되겠죠? 그래갖고 y는 얼마다? 십삼이야. 아, 끝났네. 결국 d의 좌표는 결국 x, y였는데 얘는 일, 얼마였다. 십삼이었다 라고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아주 그냥 쉬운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이 뭐만 기억하고 있었다면. 그렇지. 평행사변형, 응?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 대각선의 성질만 잘 기억하고 계셨다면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아따.
아따. 예. 음, 시간이요. 네. 삼십 분 컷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멈춰야 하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우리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게 나, 이게 나을 것 같아, 그치? 여러분도 그냥 짧게 짧게 보고, 길게 보면 너무 지루하니까, 그치? 그래서 짧게 짧게 볼 수 있도록 여기까지만 오늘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배운 내용들 한번 정리 좀 해보시고요. 다른 거 별로 없었죠? 그치? 다른 거 없었습니다. 결국 내분점 구하는 공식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알고 계십니까? 그거를 이 문제 속에서 어떻게 써먹으면 되는지에 대한 어, 그런 문제였어요. 그치? 그래갖고 별로 어려운 내용은 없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외분점, 내분점 확실하게 어, 공식을 까먹더라도 다시 여러분이 직접 뭐 할 수 있도록, 찾아낼 수 있도록 음, 그 증명하는 거 한 번쯤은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음, 삼각형의 무게중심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